혹시 강아지 키우는 거 고민 중이세요? 강아지를 키워야 하는 이유도 많죠. 대표적인 이유 몇 가지를 소개해 볼게요. 첫째, 정서적인 안정. 강아지는 주인에게 무조건적인 사랑과 애정을 줘요. 혼자 있을 때 외롭지 않고 힘들 때 위로가 되는 존재가 되기도 해요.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그 존재감이 정말 커요. 둘째, 운동과 활동 증가. 강아지를 산책시키면서 자연스럽게 밖에 나가게 되고 운동량도 늘어나요. 일상에 활력을 주는 효과가 있죠. 셋째, 책임감 향상. 생명을 돌본다는 건 생각보다 큰 책임이 따르는데 이를 통해 책임감이 커지고 삶의 루틴이 생기기도 해요. 넷째, 사회적 연결. 강아지를 키우다 보면 산책 중에 다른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게 되기도 하고 반려견 커뮤니티 활동을 하게 되기도 해요. 다섯째, 힐링 그 자체. 꼬리 흔들며 반겨주는 모습, 졸졸 따라다니는 행동 하나하나가 하루의 피로를 씻어주는 힐링이에요. 물론 강아지를 키우기 전에 자신의 상황과 여건을 잘 고려해야 하지만 잘 준비해서 함께한다면 정말 소중한 가족이 될 수 있어요.